예, 뭐 일하기가 싫으니까 영상도 찍어볼게요. 이번 주제는 섹스리스 아내들의 가장 큰 착각입니다. 뭐 부부지만 섹스 안 한다. 나는 남편과 섹스 안 한다. 그러면서 우리 남편도 섹스 안 좋아한다. 하지만 우리 부부 관계는 굉장히 좋고 금슬 좋다. 이렇게 주장하는 여자들이 요즘 꽤 돼요. 근데 진짜 그럴까? 진짜 그 남편들도 섹스를 안 좋아할까? 제가 노무사 일을 하다 보면 사내 불륜이나 뭐 회식 끝나고 나서 남자 직원들끼리 성매매 업소 갔다가 문제되는 경우 이런 걸 종종 접하는데 거기에 연루되는 유부남 상당수가 보면은 섹스리스예요. 그리고 아내한테는 자기 섹스 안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집에서는 섹스 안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, 사는 사람들이 회사에서는 그렇게 불륜 저지르고 성매매하고 다녀요. 여자는 폐경기가 오면 아마 섹스에 대한 욕구가 상당수 사라질 겁니다. 하지만 남자들은 안 그래요. 문지방 넘을 힘만 있어도 여자 덮친다는 속담이 괜히 나온 게 아니겠죠. 제가 보기에는 그 아내가 더 이상 여자로서의 매력이 없어서, 매력이 여자로 안 보여서, 그래서 섹스리스가 된 남편들이 한 50%고, 밖에서 충분히 성욕을 풀고 다니기 때문에, 즉 성매매를 하거나 뭐 불륜 상대가 있어서, 그래서 집에서는 섹스하기가 귀찮아서 그냥 섹스 싫다고 아내한테 자기 원래 그런 거 싫어한다고 그렇게 거짓말 치는 남편들이 한 40%고, 진짜 섹스가 싫어졌거나 아니면은 발기부전이거나 몸에 이상이 있어서 아니면 동성애자라서 그래서 섹스 싫다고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아마 그 한 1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사람도, 제가 참 말 조심해야 되는데, 제 주변에 제가 아는 사람 중에도 보면은 아내는 자기 남편이 섹스 싫어하는 줄 알고 그래도 사이 좋은 줄 알고 잘 사는 부부들이 있는데, 그 남자들 중에 성매매 즐기거나 불륜하는 남자들을 제가 압니다. 하지만 당연히 말 안 하죠. 말했다가는 그 집안 거덜나니까. 그래서 섹스리스 아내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. 속지 마세요. 함부로 속지 말고 남자들 심정은 또 다릅니다. 그 회사 근처에 보면은, 특히 큰 회사 근처에 보면 룸사롱들 많은데, 그 룸사롱 단골들이 자기 집에서는 얼마나 순수한지 알면 아마 그 상당수 아내들은 아마 배신감에 자살하고 싶을 겁니다. 예, 그냥 재미삼아, 그리고 여자분들 속지 말라고 한번 만들어본 영상입니다. 예, 참고하세요.